오늘 얘기 나눠볼 주제는요, 어, 영주권을 준비하신 분들에게는 희소식, 어, 핫한 소식이죠. 엔티주 Northern territory 주에 대해서 음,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얘기 나눌 포커스는요, 뭐 사오칠을, 어, 사오칠 비자가 아니죠. 사팔이 비자, 어, 이 비자에 대해서 뭐 어떻게 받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어, 예를 들어서 찾을 수가 있다면 거주를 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건지, 어, 영주권을 따는 데까지 이게 과연 가능을 할란지, 이런 부분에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요? 어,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음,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어, 이 호주에서 왜 엔티 정부와 이 협정을 체결했는지를 아셔야 될 건데요. 어, 지금 보면은 뭐 나와 있는 뉴스나 소식에 따르면은 엔티주, 엔티주의 인구가 적기 때문에 인구 유입 때문에 이런 뉴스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호주 정부에서는 인구 과밀도를 지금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민자들이 도시에 정착하는 게 아니라 시골 쪽, 어, 사람이 없는 쪽에 분산을 시키려는 거죠. 즉, 이 말은 엔티주가 사람이 필요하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물론 필요하겠죠. 그러나 엔티주에 갑자기 지금 일자리가 급격히 창출이 돼서 사람이 필요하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엔티주는 지금 그대로 있어요. 말 그대로 인프라가 새로 구축된 것도 아니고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지금 호주 정부에서 이민자들을 그리고 영주권을 위한 사람, 이분들을 그쪽에서 정착을 시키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겠어요? 기존에 있는 일자리는 작은데 거기에 현재 이런 이민을 준비하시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분들과 또 새로 유입된 분들이 한정된 일자리를 가지고 이제 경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며칠 동안 검색을 해보고 알아봤는데요. 음, 한번 같이 영상 보시면서 수치로 한번 판단을 해 보도록 하시죠.
자, 엔티주의 면적을 먼저 보시면은 약 이 지역일 겁니다. 호주의 십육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데 상당히 크죠. 어, 그러나, 어, 호주의 대부분 이 가운데 쪽은 다 사막 지역입니다. 직접 그 구글 위성 사진 들어가셔서, 어, 한번 검색해 보시면 알 건데 사람이 살지도 않고 살 수도 없는 지역입니다. 대부분의 호주는 이 해안로를 따라서, 해안선을 따라서, 음, 도시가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엔티주에서 일을 하실 수 있는 곳, 어, 어느 곳이냐? 그 호주의 그 북부 쪽의 대표적인 도시 다윈이죠. 이쪽일 겁니다. 어, 나머지는 뭐 여기 보셔도 다 산악지역, 도시가 없어요. 뭐 백 퍼센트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자를 이 다윈이란 곳에서 받으셔야 될 거예요. 어, 거주지가 한정되어 있는 곳이 이곳밖에 없어요. 제가 찾아봐도.
음, 그러면은 이 다윈에서 모든 걸 해결을 하셔야 될 건데, 어, 다윈의, 음, 인구수를 한번 봐볼게요. 자, 시드니, 어, 사백칠십만, 뭐 제가 있는, 어, 퍼스는 이백만이죠. 보시면은 다윈 있네요. 여기. 자, 십삼만입니다. 이십삼만, 어, 거주하는 도시에서 과연 일자리가 얼마나 많을까요? 음, 그냥 간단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기가 아마 고주타운일 거예요. 제가 위성상으로 확인해 본 결과 이쪽 두 지역이 고주타운이에요. 이건 시티라고 부르시기도 참 애매한 사이즈예요. 타운일 거예요. 타운. 음, 도시도 아니고. 음, 찾아보니까 이쪽 지역이 주, 어, 무대인 것 같은데요. 뭐 공장도 있고 쇼핑센터도 있고요. 아주 조그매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고작 해봤자 차 타고 이십 분도 안 되는 거리일 거예요. 엄청 작은 거리일 거예요. 자, 이 안에서 이 잡을 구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스폰서 비자를 찾으시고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자, 예를 들어서 제 잡을, 제 잡을 한번 서치를 해볼게요. 제가 welding job이니까 보니까 공장이 약 한 열 개 정도 있어요. 근데 이 공장들도 다 welding 공장이 아니에요. 뭐 판금, 뭐 여러 가지 도색업체 이런 데예요. 그냥 서비스 해주는데 어, 찾아보니까 한 네다섯 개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공장에서 어, 몇십 명이 또 일하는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안에 회사 내부 이렇게 사진 보고, 어, 서칭을 해보니까 그냥 조그만 샵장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용접으로 이 스폰서십 비자를 이곳을 찾으러 갔을 때 과연 이게 구해질까요? 이게 한국 용접사들끼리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전 세계 각국 필리핀, 중국, 인도 모든 스폰서십 비자를 원하시는 분들이 여기로 올 거란 말이에요. 이 조그만 곳에서, 어, 몇 개의 일자리가 과연 창출이 될까요? 저는 아주 회의적으로 봐요.
자, 이런 부분 외적으로 또 생활하시는데 날씨, 날씨가 평균적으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이 정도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 근데 체감상으로 느끼시는 것은 어, 약 사십오 도, 사십칠 도 이럴 겁니다. 제가 한 두 달 전에도 그 아래쪽, 어, 케이프 프레스톤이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어, 밤의 온도가 약 삼십팔 도쯤 돼요. 오후 여섯 시, 어, 오후 일곱 시, 여덟 시가 삼십팔 도 이 정도 되고, 어, 오후에는, 음, 사십칠 도, 사십오 도 이럽니다. 이게 과연 이 곳에서, 이 뜨거운 곳에서 생활을 하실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생활비 이런 부분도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 이 북쪽 지역은 우기와 건기가 나눠져 있어서 우기 때는 사이클론, 태풍이 많이 옵니다. 그러면 태풍이 오게 되면은 아무리 샵장에서 일한다 한들, 안쪽에서 일한다 한들 다 close down 할 겁니다.
그러면은 스폰서십 비자를 받는 조건 안에서는 고용주가 주에 삼십팔 시간을 채워줘야 돼요. 삼십팔 시간을 일을 해야만 하고요. 그런데 우기 때는 부득이하게 일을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도 잘 고려를 해 보셔야 될 거예요. 자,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이 정도인데 만약 실상에 갔을 때는 어느 정도인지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북쪽에 이런 시골 쪽, 그 외곽 쪽 일을 좀 꽤 많이 해봤어요. 그래서 현지 사정도 알고 현지 분위기도 알기 때문에 어, 다이민도 그닥 별반 차이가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 경험의 바탕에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것은 제 사견이기 때문에 이게 맞다 틀리다 할 수가 없어요. 영상을 보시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판단하시는 것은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몫이에요. 만약, 어, 엔티, 어, 이름도 힘드네요. 노스 지역을 생각을 하시고 계신다면은, 어, 오늘 보신 영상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